성경에서 가장 닮고 싶은 교회, 가장 본받고 싶은 교회라고 한다면 단연코 데살로니가 교회를 뽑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오늘 말씀에서 6절에 보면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어려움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환난도 아니고 많은 환난이다라고 그렇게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교회는 환난 가운데 꽃피운 생명의 꽃과도 같습니다. 항상 복음의 역사에는 환난이 있었습니다. 이 환난 중에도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환란이 아니고 환난입니다. 혼란한 게 아니고 환난, 다시 말하면 고난이죠. 수많은 고난, 환난 중에도 교회는 부흥하고 교회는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더구나 데살로니가 교회를 본받고 싶은 이유, 많은 환난 중에도 교회는요, 오늘 여기 8절에 보시면은 너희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처에 퍼졌다. 이 퍼졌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나팔 소리가 울린 것처럼 그렇게 온 땅에 그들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소문이 두루 알려졌다. 이제 그러한 얘기입니다. 이 복음의 역사로 수많은 영혼을 깨우는 그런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됐던 거죠. 더구나 그들의 아름다운 소문은 많은 성도들 또 세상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됐는데, 그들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소문은 7절에 보시면 마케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라고 말합니다. 8절에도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아가야, 그리고 각처까지 복음의 이 놀라운 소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증거되는 역사가 있었던 거죠.
하나님이 시대마다 쓰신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도 시대마다 하나님은 시대마다 하나님이 쓰셨던 교회들이 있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일신교회도 하나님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인 거죠. 더구나 데살로니가 교회를 본받고 싶은 이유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시면 17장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딱 3주 사역한 교회였습니다. 세 안식일 이렇게 성경이 나오거든요. 유대인들이 저작거리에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복음을 해방시켰기 때문에 바울은 그곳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세 달도 채 못 미쳐서, 한 달도 채 못 미쳐서 딱 한 3주 정도 그렇게 사역하다가 그곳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달도 채 사역을 안 했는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많은 환난 중에도 성도의 본이 되고, 그리고 아름다운 믿음의 소문으로 아가야, 마게도냐, 그리고 모든 그리스의 남부 지역 그 각처에 이 복음의 역사의 주인공이 됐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오늘 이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서 그 비밀을 알게 돼요. 그 이유가 뭘까? 어떻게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딱 한 달도 채 못 미쳐서 3주 사역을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 오늘 여기 8절 끝에 부분에 보면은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게 없다. 그러니까 너희가 너무나 믿음 안에 서 있고 그리고 너희 안에 복음의 아름다운 소문들이 흘러넘치기 때문에 내가 할 말이 없다. 이제 이렇게 할 정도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주 닮고 싶은 그러한 교회가 이제 됐던 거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뭘까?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세 가지로 우리가 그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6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 이제 이 부분인 거죠.
똑같은 말씀을 받아도 그 말씀을 받는 땅이 어떤 땅이냐, 옥토냐, 아니면은 길가냐, 가시밭길이냐, 돌짝밭이냐에 따라서 열매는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경우는 아주 옥토 같은 그러한 마음의 밭을 가진 교회였던 것이죠. 말씀을 그냥 받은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은 거죠. 데살로니가전서 한번 2장 13절에 보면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말씀을 어떻게 받았냐면은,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라고 말합니다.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사도 바울이 딱 3주 사역을 했는데 그곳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던 원인, 그것은 그들이 바울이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았다. 그랬더니 그들 믿는 자 속에서 성령이 역사하셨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실로 그러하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아멘이라는 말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그 믿는 자 속에서 어떤 역사가 일어난 거냐면은 5절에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게 아니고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사람의 말로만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기 시작할 때 어떻게 되냐면 능력이 나타나고 성령의 기름 부심이 있고 그리고 심령이 큰 그 믿음의 확신으로 세워지게 되더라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이 딱 3주 사역했는데 그 그리스 지방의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모델이 됐던 그런 이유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죠.
옛날에 중국의 문이 딱 중공 땅이 문이 열렸을 때 그때 중국의 어떤 지방에는요, 아예 모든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예수님 믿었습니다. 아예 그냥 폭발적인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가지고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 믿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복음을 전할 때 그거를 성령으로 받은 거죠. 그러면서 막 중풍병자가 일어나고 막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그 지역의 동네 사람들이 다 예수님 앞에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마도 그 당시 선교를 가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저도 그 당시 선교를 가봤는데 이 중국 사람들의 그 사모함이 엄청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6시간, 7시간 자전거 타고 오는 거거든요. 그 말씀 한번 듣기 위해서 얼마나 사모함이 흘러넘치고 간절함이 흘러넘쳤던지 똑같은 말씀을 전하는데 그냥 말씀을 그냥 가슴속에 빨아들이는 그런 모습들을 봤어요. 그러니까 성령 역사하시는데 오늘 여기 말씀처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하나님 말씀이 임한 거죠. 그랬더니 그들의 삶이 달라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들의 삶이 새로워지기 시작하잖아요. 많은 환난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으니까 예수님을 본받고 사도 바울을 본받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그 땅 가운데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의 4장의 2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믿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똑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믿음으로 받지 않으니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다, 유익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우리의 신앙이 달라지는 비결, 그것은 어디 있는 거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받는가. 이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기 시작할 때 내 삶에는 엄청난 하나님의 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신교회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교회가 되려면은 말씀에 대한 또 예배에 대한 은혜에 대한 사모함이 일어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주님의 교회가 돼서 예배가 단순히 와서 그냥 안 드리면은 뭔가 한 주간 찝찝하고 이제 그러한 종교 행위가 아니고 예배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래서 내 삶이 전부가 예배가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일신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런 엄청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하면은, 오늘 여기 9절과 10절에 보면은 세 번 반복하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잘 한번 읽어보시면 바울은 엄청난 그 수사학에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바울의 이 글 자체는요, 보통 탁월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의 편지를 읽어보게 되면은 구석구석에 힌트들을 다 남겨놨어요. 여기 9절과 10절에 보면 세 번 반복하는 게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거기 보면은 9절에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그 다음 뭐라고 얘기하죠? 어떻게입니다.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그 다음 뭐죠? 어떻게 라고 말하잖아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이렇게 말하거든요. 9절과 10절에 보면은 어떻게가 세 번 나옵니다. 이 어떻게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 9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 그거를 그들이 스스로 계속 말했다. 이제 이런 얘기거든요. 여기 내용에 보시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바울은요, 빌립보에 그냥 온 게 아닙니다. 본래는 바울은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성령이 계속 길을 막으셨잖아요. 환상 중에 마케도니아의 청년 하나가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비전을 봤어요. 그래서 배를 타고 에게해를 넘어가 가지고요. 그래서 바울은요, 유럽에 도착을 한 거죠. 유럽에 탁 도착을 해가지고, 그래서 바울은 처음 이르렀던 땅이 빌립보였던 거예요. 그런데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핍박이 일어났잖아요. 바울은요, 감옥에 갇혀서도요, 실라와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이번 금요일 날 찬송의 비밀에 관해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좀 은혜를 나눌 텐데요. 여러분, 찬양은 그냥 단지 분위기 띄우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예배 전에 준비 찬양이 아닙니다.
찬양은요, 마귀를 결박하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이 찬양은요, 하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찬양할 때 마귀가 떠납니다. 왜냐하면 찬양은 마귀가 해봤기 때문에, 원래 찬양하는 천사였기 때문에 찬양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요, 찬양하면요, 우리가 영으로 찬양하기 시작하면 마귀는 벌벌 떱니다. 이게 찬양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그 빌립보 감옥에서 찬송을 부르는데 그냥 찬송을 부른 게 아니고 모든 죄수들이 들을 정도로 그렇게 간절하게 영으로 찬양했어요. 그랬더니 옥문이 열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가 안 되면 찬양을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도의 문을 확 열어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찬양의 능력이죠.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찬송하다가 옥문이 열린 거 이거 우연이 아닙니다. 성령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간수가 구원을 받고 또 가족이 다 구원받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그곳에 계속 있을 수가 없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로 가게 됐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오려고 온 게 아닙니다. 이게 바울의 시간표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시간표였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오게 된 것은 이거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9절에 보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계속 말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이 딱 3주 사역을 했는데 이런 엄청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던 원인은 어디 있는 거냐면은 먼저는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은 거고요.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을 수 있었던 원인은 뭐냐면, 이게 우리가 인간이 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거다. 이거 하나님의 역사다 라고 하는 것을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그 눈이 떠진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마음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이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거다. 이 영적인 깨달음, 그 영적인 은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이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던 원인은 뭐냐면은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서 그들 안에 구원의 감격이 흘러넘쳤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의무가 아니고 감격이 흘러넘친 거예요. 그래서 6절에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 여러분, 기도하다가 우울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다가 막 원망이 일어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서요, 끊임없이 찬송을 해야 돼요. 영적으로요, 자꾸 우울함을 선택하면 안 돼요. 성령의 역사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예배생활, 믿음생활, 찬송생활, 기도생활이 기뻐야 됩니다. 즐거워야 됩니다. 이런 구원의 감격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9절에 보시면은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바울이 온 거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어요. 그거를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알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너희가 어떻게 라고 말하잖아요. 우상을 버리고. 다시 말해 바울이 증거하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죠. 그랬더니 그들이 우상을 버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정말 마음을 다해 섬기기 시작했던 거죠. 그 내용이 어디 나오는 거냐면 3절에 나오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구원의 감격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그래서 우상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고, 하나님께 돌아온 데서 끝난 게 아니고 복음이 말로만 이른 게 아니고 그들의 삶이 송두리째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믿기 시작하는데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믿기 시작하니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고요. 믿음의 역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수고함이 사랑으로 하는 수고함이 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들의 수고함과 그들의 믿음의 역사는 단순한 열심이 아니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실은 우리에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이 성도들의 모습이 이게 모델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기 시작할 때 우리 안에 성령의 기쁨이 임합니다. 성령의 기쁨이 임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기쁨은 내 삶을 완전히 송두리째 바꿔버려요.
우리가 성형수술을 하면 before after가 달라야 되잖아요. 완전 달라야죠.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before after가 달라야죠. 똑같습니다. 예수님 믿었는데 before after가 다르지 않다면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 왜 믿습니까? before랑 after가 달라야죠. 그 before랑 after가 다를 수 있는 비결, 그게 내 힘입니까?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요, 이 모든 일이 내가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어떻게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와가지고 어떻게 복음을 전하게 됐는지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깨닫고요, 구원의 감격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그 감격으로 믿고 사랑하고 그리고 인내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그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이번 사순절 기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일어났던 그 영적인 확 변화 있잖아요. 여러분, 음식을 먹으면은 이게 소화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소화가 안 되면은 많이는 먹었어요. 더부룩하고요. 그런데요, 병들어요. 소화가 안 되면은 많이 먹으면 문제가 생겨요. 그때는 안 먹어야 돼요. 굶어야 돼요. 그럴 때는. 그래가지고 막 배고프고 막 소화가 다 된 다음에 먹어야죠. 그래야 또 소화가 되는 거죠. 이게 똑같아요. 말씀은 많이 아는데 내 안에서 성령 역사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소화불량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요, 성령의 역사가요 일어나려면 말씀에 영적인 화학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그게 성령 역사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사순절 기간 성령의 화학 변화가 일어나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었던 그 비결이 있어요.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 여기 10절에 보시면 또 어떻게라는 단어가 중간에 나오거든요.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기다리는지라는 표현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렇게 성령의 역사가 있을 수 있었던 그 비결은 어디 있는 거냐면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게 뭐냐면 재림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나태해지고 신앙이 안주하고 신앙이 흔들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안주하는 것입니다. 실은요, 주님 다시 오시는데 다시 오시는 주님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목매버리는 거예요. 주님 다시 오시는데 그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지 못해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잘 되고 세상에서 유명해지고 세상에서 모든 게 이게 다 소망이 세상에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주님, 하늘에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님 다시 오실 주님을 잊어버리니까 모든 게 다 세상인 거예요. 세상 사람과 하나도 다를 게 없어요. 그러니까 신앙이 잘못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비결이 어디 있었을까? 첫 번째, 말씀을 하나님 음성으로 받았고요. 아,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역사하신 거구나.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성령의 기쁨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니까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비결은 어딨냐? 그것은 재림신앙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 다시 오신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만날 때마다 했던 그 인사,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십니다. 기다리십시오. 주님 다시 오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초대교회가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재림신앙을 잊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